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7월 21일 목요일 오후 시간입니다. 우선 오늘 새벽에 마감한 미국 증시 먼저 다시 한번 봅시다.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. 다우 0.15% 상승했죠. 또 나스닥은 1.58% 상승했습니다. 11,897, 곧 오랜만에 12,000 찍을지 모르겠습니다. S&P 500 0.59% 상승해서 3959, 3959, 4000 또 찍을지 모르겠습니다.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2.49% 상승해서 2872입니다. 그동안 연중으로 하락률 보면 기억하기 쉽게 20, 30, 40% 기억들 하시죠? 6월 16일 날은 가장 최저점이었어요. S&P 500이 그때 23.6% 하락이었어요. 연중 1월 초부터 6월 16일까지가, 그러니 한 달 전이죠. S&P 500 23.6%. 근데 오늘 보면 지금 17.4% 마이너스입니다. 또 나스닥은 똑같은 6월 16일 날 32.8%, 그러니 20, 30 그 이상이었죠. 하락의 폭이. 근데 지금 오늘 현재는 24.9%. 그러면 S&P 500이 저점 대비 이 하락폭을 보면 23.6%에서 지금 17.4%로 줄어들었으니까 그 차이가 6.2%입니다. 그러나 6월 16일 그때부터 지금까지 상승률을 보면 8%예요. 나스닥도 6월 16일 날 최저점 32.8%에서 지금 24.9%면 그 차이가 7.9% 차이예요. 그런데 저점에서부터 지금까지의 상승률을 보면 12%. 무슨 얘기인가 하면 어제도 말씀드렸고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5,000원까지 떨어지면 10,000원이 50%가 다시 오르게 되면 100% 아닙니까? 그래서 떨어지는 하락폭이 클수록 나중에 원 위치로 올 때 상승폭은 훨씬 차이가 나죠. 그래서 요번에도 보면 6.2% 차이 나지만 S&P 500이 실제 상승률은 8%, 나스닥은 차이가 7.9%가 나지만 실제 상승률은 12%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7월 1일 날이 저점이었어요. 그때 대비 17%. 요즘에 반도체가 가장 많이 오르고 있죠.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7월 1일 날, 그러면 지금 날짜로만 20일, 거래일로 따지면 토요일, 일요일 빼면 한 10며칠밖에 안 되죠. 17% 상승. 그렇다면 레버리지를 본다 그러면 SOXL 7월 1일 날 11.6달러였어요. 근데 지금 오늘 현재 18.2달러. 불과 10몇 거래일 사이에 57%나 상승했습니다. 완전히 차이나 전기차처럼. 근데 차이나 전기차는 약 두 달간의 상승폭이지만 SOXL은 10며칠간의 상승폭이에요. 57%. 정말 사람이 주가의 바닥을 알 수만 있다면 주식 투자해서 돈 버는 것 너무너무 쉽죠. 7월 1일이 바닥이었어요. 당연히 바닥 알았으면 레버리지 매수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러게 되면 큰 수익을 날 것 아닙니까? 근데 그 바닥을 어떻게 알겠습니까? 연중으로 보면 SOXL 75% 하락 중이에요. 지금 TQQQ나 SOXL이나 이 하락폭이 20%, 30%가 아니라 60, 70, 무려 80% 이상 하락 중이었어요. 그런데 그나마 지금 7월 1일 달부터 7월 1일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SOXL이 57%나 상승했으니까 연중으로 지금 75%지 80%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. 이거를 과연 이런 하락폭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? 더군다나 젊은 사람이라 몰라도 근로소득도 얼마 안 남았고 또 근로소득이 끊긴 사람들도 계신데 대형주 봅니다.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 1%대 상승했어요. 알파벳, 아마존 액면 분할했죠. 그래서 지금 주당 이제 뭐 100달러대니까 100달러면은 1000만, 10만, 10몇만 원 되죠. 한 13만 원 정도. 주당 몇백만 원씩 했어요. 한 주에. 알파벳, 아마존이. 근데 지금 액면 분할을 해서 한 주 한 주 매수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. 몇백만 원짜리가 10여만 원으로 됐으니까. 오늘 메타 4% 올랐어요. 넷플릭스 실적 괜찮아서 지금 오늘 또 7%대 상승했습니다. 전기차 보면 테슬라 오늘 실적 발표했어요. 0.8% 상승했습니다. 742달러. 5월 24일 날 628달러였어요. 5월 24일. 그러면 두 달 전이죠. 두 달 만에 742달러로 18% 상승했습니다. 요즘에 미국에 상장된 중국주들이 힘을 못 쓰겠어요. 특히 중국 전기차 3인방 요즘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계속 오르는데도 마이너스예요. 엔비디아 반도체 봅니다. 4.8% 상승했어요. 178달러. 반도체, 필라델피아 반도체 제일 저점이 7월 1일이라 그랬죠. 7월 1일 날이 엔비디아도 제일 최저점이었어요. 145달러.
그런데 십며칠 만에 지금 178달러로 23%나 상승했습니다. 똑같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7% 상승했는데 엔비디아는 23% 상승했습니다. AMD, 어플라이드, 램리서치 다 4%대 상승하고 반도체주들이 요즘 강세죠. 미국의 반도체법, 우리 돈으로 약 68조 정도, 이 지원법이 이달 7월 한 29일쯤에 이달 말이 한 금요일이죠. 그때쯤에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. 테슬라가 2분기 순이익이 22억 6천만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3조 정도 됩니다. 전년 동기는 11억 4천만 달러, 딱 두 배예요. 작년 전년 대비 두 배 수준으로 순이익이 늘어났습니다. 월가 예상치가 19억 달러였어요. 근데 이것을 웃돌아서 22억 6천만 달러. 근데 전분기에는 33억 달러였어요. 전분기에는 33억 달러인데 이번에 22억 6천만 달러. 전분기보다는 순이익이 낮아요. 그런데 작년에 비하면 두 배로 늘었습니다. 주당 순이익은 2.27달러. 월가의 기존 예상치가 1.81달러였어요. 순이익도 웃돌았죠. 또 2분기 순이익이 또 늘었죠. 매출의 경우 중국 봉쇄령, 그쵸? 2분기에 4월, 5월 특히 봉쇄령에 따른 이 상하이 공장 가동이 중단됐어요. 그 여파로 같은 기간 187억 6천만 달러에서 169억 3천만 달러로 9.8%, 약 10% 정도가 매출이 떨어졌습니다. 테슬라는 또 2분기 동안 모두 25만 8,500대 차량을 생산을 했습니다. 그 중에서 25만 약 5천 대의 차량을 인도했습니다. 2분기 동안 25만 5천 대. 이것은 전년 동기에 20만 대, 20만 대에 비하면 높죠. 근데 지난 1분기, 1, 2, 3월 1분기에는 30만 5천 대였어요. 그래서 31만 대 인도를 했었거든요. 그때보다 낮아요. 그러니까 1분기보다 이익도 떨어지고 차량 판매량도 떨어졌습니다. 작년보다는 이익이 두 배로 늘었어요. 테슬라가 중국 공장 이 중단으로 생산 차질을 겪었지만 전기차 가격 인상에 힘입어서 순이익 성장을 이뤘다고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 테슬라는 2분기 보유 중이던 비트코인, 이것의 75%를 현금화했다고 공개했습니다. 그 규모가 우리 돈으로 약 1조 2천억 정도에 달합니다. 오늘 우리나라의 예탁결제원에 따르면 7월 14일부터 20일까지, 그러니까 어제까지죠. 지난주부터 어제까지 일주일 동안 국내 서학개미들이 가장 많이 사들인 해외 주식 무엇일까요?
테슬라예요. 항상 테슬라예요. 보면 이 기간 동안 국내 투자가들이 테슬라를 약 800억 순매수했습니다. 일주일 동안. 테슬라 주가는 올해 들어서 현재 약 38% 하락 중이에요. 연중으로 지금 현재까지 오늘 아침 마감한 것까지 38% 마이너스. 또 엔비디아도 이렇게 지금 7월 초부터 23%가 올랐지만 반토막 이상 났던 종목이에요. 이렇게 테슬라에 대한 무한 사랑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많이 매수한 종목 무엇일까요? TQQQ. 테슬라의 한 반, 테슬라를 일주일 동안 한 800억 매수하고 TQQQ는 한 400억 원 매수했습니다. 연중으로 보면 현재 TQQQ 65% 하락 중이에요. 그것도 그나마 요즘 지수가 계속 주가가 오르죠? 올라서 65%예요. 지금 SOXL은 75%, TQQQ 65%, 또 테슬라 38% 다 마이너스죠. 엔비디아 40% 이상 마이너스예요. 그래서 테슬라가 올해 2분기 순이익이 22억 6천만 달러 기록이에요. 작년에 전년 동기 대비 11억 4천만 달러에 딱 두 배가량 뛰어 올랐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